영화와 역사의 특별한 만남, 한국 영화의 역사 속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는 Back to the movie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영화는 필연적으로 협동작업이 될 수밖에 없다. 가을의 전설의 시나리오 작가 빌 윗리프가 한 말인데요. 어, 영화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감독이나 주연 배우의 포커스가 맞춰지는 게 뭐 당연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영화의 마지막에 올라가는 그 엔딩 크레딧을 보세요. 감독과 배우뿐만 아니라 수많은 스태프들의 이름이 촥촥촥 올라갑니다. 그렇게 보면 정말 영화는 아, 이거야말로 협동의 예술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해 개봉한 영화 아바타 물의 길에서 그 씨지 작업에 참여한 인원만 몇 명인지 아십니까? 무려 이천여 명의 작업 인원이 투입됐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특수 시각 효과를 담당했던 게 한국 스태프들이라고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더 좋은 작품을 위해서 뭐 그 국가를 가리지 않는 합작은 물론 공동 제작의 형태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일제강점기부터 해방, 그리고 육이오 전쟁까지 그 어둡고 힘든 시기를 거치면서도 조선의 우리의 영화인들은 영화 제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영화라는 게 자본과 기술이 수반되어야 하는 작업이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 식민지 시기 조선인이 자유롭게 영화를 만든다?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특히 일제강점기 아래 영화를 만든다는 거, 이거는요, 일제당국, 조선 총독부의 허락도 받아야 되고 또 한국에 있던 일본인들과 끊임없이 교섭을 하고 또 협상하는 과정 필요했습니다. 현실이 그러다 보니까 조선인들이 주도적으로 이끌긴 했지만 조선인만으로 구성될 수는 없었죠. 천구백삼십사 년에는 제작 설비와 기술진을 갖춘 최초의 본격 촬영소, 경성촬영소가 출범을 합니다. 첫 번째 작품은 전과자였는데요. 와케지마 슈지로가 제작을 맡고 이명우가 각본, 이필우가 촬영, 연출은 김소봉이 맡았습니다. 어, 이명우와 이필우 형제였습니다. 우리나라 영화 기술의 개척자로 평가되는 분인데 김소봉 감독은 누구냐 하면 이 원래 이름은 야마자키 유키히코 맞습니다. 일본의 중견 감독이었습니다. 아, 당시에 이제 한국식으로 이제 표기를 했다고 하죠. 당시 경성 촬영소는 우리나라 최초의 발성 영화 춘향전을 제작을 해가지고 큰 화제를 모은 뒤에 장화홍련전, 그다음에 미몽 등을 내놨습니다.
이 중에서 미몽은 경성촬영소의 여섯 번째 발성 영화였는데요. 현대극으로서는 처음으로 거리에 나가가지고 동시 녹음 촬영을 한 영화입니다. 조일 영화인들의 협업 그리고 도제 시스템으로 완성된 이 미몽은요, 천구백삼십육 년 십일월 육일 우미관, 종로의 우미관에서 개봉해서 흥행에도 성공을 합니다. 같은 해 무지개가 또 개봉이 되는데 이 영화는 어, 조선의 영남 제작소가 감독, 각본, 출연, 스태프를 담당하고 일본의 니카스가 기술을 지원한 조일 합작 영화였습니다. 그 이후에 대구 성봉영화원과 신흥키네마가 합작을 한 나그네, 성봉영화원과 도호의 군영열차 등등이 만들어지면서 조선 영화계와 일본 영화계 사이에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집니다. 조선의 영화인들은 협업이란 형태로 이 영화에 대한 열정과 독립의 의지를 불태웠는데요. 나운규는 일본인이 관리하는 조선 키네마사에서 독립운동을 배경으로 한 아리랑, 그리고 또 풍운아를 통해서 나라의 잃은 설움을 토닥토닥 다독여줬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상하이에서 영화 활동을 하던 전창근 감독은 그 이후에 삼일 독립운동, 아, 백범 김구 선생 등등 항일 영화를 만들기도 했죠. 천구백오십칠 년 드디어 한국 해방 이후죠. 한국과 해외 최초의 국제합작 영화가 탄생을 합니다. 이국정원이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한국연예주식회사의 임화수, 아이 또 충무로의 한 획을 그은 분이죠. 임화수와 홍콩 영화 제작사 쇼브라더스의 런런쇼가 아시아 영화제에서 만난 것을 계기로 합작 이루어집니다. 영화 기술 발전 그리고 해외 진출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라는 목적이 딱 맞아떨어지면서 합작 성사된 거죠. 한국 최초의 한홍 합작 영화로 기록되는 이 영화, 이 영화는요, 한국의 전창근 그리고 홍콩의 도광계 그리고 일본의 와카즈키 미츠오가 합작을 했습니다. 안정적인 그 컬러 색감이 참 돋보였는데요. 그 당시 그 한국과 홍콩은 컬러 필름 사용이 좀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촬영 감독이었던 와카즈키 미츠오를 합류시키는 방식으로 기술적 한계에 뛰어넘은 거죠. 시나리오는 한국 쪽에서 그 잡은 기초를 바탕으로 했고, 양측 각본가들이 이제 공동 작업으로 투입이 돼서 합작을 성공시켰습니다. 한국이 처음 잡은 스토리는 한국 작곡가와 홍콩의 여가수가 사랑에 빠지는데 알고 보니까 헤어진 남매 오빠란 비극적 결말이었습니다. 어, 이러면 홍콩에서 망하거든요. 하지만 이 희극, 해피엔딩을 좋아하는 홍콩인들의 취향에 맞춰가지고 알고 보니까 남매란 건 오해였다 라는 또 해피엔딩으로 결말을 또 바꿨다고 하죠. 이국정원을 계기로 홍콩과 한국 영화사 간의 합작 촉진하는 계기가 됩니다. 육십 년대 초에서 칠십 년대 말까지 한홍 합작 영화의 활발한 제작으로 이 우호적인 분위기가 형성됐겠죠. 그러면서 홍콩 감독들 한국으로 많이 왔어요. 리한샹 감독은 양귀비, 그리고 또 무측전 등 시대극을 한국에 와서 로케이션으로 찍었고, 후진취안 감독은 공산영우, 산중전기를 또 해인사와 불국사, 설악산 등등등에서 찍었습니다. 장처 감독은 사기사를 서울에서 또 촬영을 했고요. 이 한국의 영화 인력도 이제 홍콩으로 많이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홍콩의 배우, 배우들과 이국적인 또 홍콩 딱 백그라운드에서 영화 촬영을 많이 했어요. 어, 특히 이제 육십 년대 동아시아에서 가장 큰 영화사로 자리 잡은 쇼브라더스는 또 제가 한때 모셨던 신상옥 감독이 이끄는 신필름과 손을 잡았는데 천구백육십사 년 첫 합작 영화 달기를 시작으로 대폭군, 마적 등등 총 일곱 편을 함께하면서 한홍 합작 영화의 맥을 잇습니다. 당시 신필름과 쇼브라더스의 입장이 팽팽하게 맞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언제였냐? 천구백육십육 년 대폭군을 찍을 때였습니다. 홍콩에서는 관객 동원 주된 키포인트가 누가 여배우를 하냐 이거였어요. 홍콩 버전에서는 홍콩 여배우였죠. 리리화가 맡았고, 한국 버전에서는 하, 당연히 주연 배우가 이제 최은희 여사였는데 어떻게 찍었을까요? 한쪽 여배우가 한 장면 촬영을 마치면은 다른 쪽 여배우가 아, 수고 많으셨어요. 그 자리에 들어가서 똑같은 장면을 이렇게 찍는 형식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즈음 한홍 합작 영화사 하면 빠지지 않는 감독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한국 액션 영화의 전설로 불리는 정창화. 당시 정창화 감독은 대만과 홍콩에 걸쳐있던 그 중소 제작사였죠. 옥련공사와 합작을 하면서 한국판 제임스 본드 스타일 첩보 영화 순간을 영원히를 제작을 했습니다. 이거를요, 쇼브라더스 사장이었던 런런쇼가 보고 뚜루뚜루 정창화 감독 함께 일하지 않, 않겠습니까? 스카웃을 제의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정 감독의 쇼브라더스 제일 호 작품이 천년마녀였습니다. 당시 홍콩 흥행은 물론이고 유럽에 수출된 최초의 홍콩 영화로 또 기록이 됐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정 감독의 새로운 무협 영화가 아묘 탄생을 하는데 그 제목도 유명한 죽음의 다섯 손가락. 전 세계 영화 시장의 핵심이죠. 북미 헐리우드의 홍콩 영화를 최초로 알린 영화였습니다. 아, 당시 사운드 오브 뮤직이랑 동시 개봉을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흥행에 앞섰습니다. 그래서 박스오피스에서 일 위를 차지를 합니다. 아마 이 영화의 존재는 몰라도 여기에 삽입된 음악은 다 한번 들어보시면 아, 저 음악 아실 겁니다. 아, 퀀틴 타란티노 감독의 킬빌이 오마주를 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시기 한국에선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정 감독의 죽음의 다섯 손가락이 위장 합작 영화로 둔갑을 했습니다. 당시 한국 배우 이 인 이상, 두 명 이상이나 한국 감독이 참가한 영화이면 합작 영화로 인정이 됐거든요. 그렇게 죽음의 다섯 손가락이 철인이란 제목으로 바뀌어가지고 국내에서 개봉을 합니다. 정창화 감독의 말을 빌려보면은 검열이 엄격한 군사정권 하에서 무사 통과를 위해서 재편집을 했고 원래 작품과 다 다르게 변형을 시켰어요 라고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과 달리 한국에선 기대만큼 관객이 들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 하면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도입된 외화 수입 쿼터제 때문이었어요. 외국 영화는 그 수입 편수에 제한이 있었지만 합작 영화는 그 한국 영화로 인정을 받아가지고 영향을 받지 않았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변칙 합작들이 등장한 겁니다. 칠십 년대 이후에는 이런 합작 영화들이 이제 끊임없이 만들어졌는데 이 완성된 홍콩 영화에 한국 배우의 얼굴을 클로즈업 장한 장면이 추가되거나 한국어 더빙을 덧붙인 합작 영화로 둔갑시키기도 했던 거죠. 저렴한 제작비로 큰 수익도 올리고 또 의무 제작 편수도 채우는 뭐 이른바 당시에는 꿩 먹고 알 먹고 뭐 수법이었다고 하죠. 이런 변칙 합작은요, 이 영화법이 제작 자유화와 그리고 또 아, 외화, 수입 자유화 등을 개정하면서 자연스럽게 설 자리를 또 잃게 됩니다. 거기다가 영화의 전설이죠. 또 천구백팔십육 년 오우삼 감독의 영웅본색이 개봉되면서 다른 장르의 수요가 줄어든 것도 한 몫을 했습니다. 특히 칠십 년대엔 홍콩 이외에도 다른 나라와 합작도 계속 증가를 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도엔 한국의 극동필름과 이탈리아의 까멜레오 프로덕션이 제작한 아, 케이라스의 황금이 등장을 했고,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데이빗 리치와 또 장일호 공동감독이 첫 한미 합작 영화 캐서린의 탈출이 개봉을 했습니다. 또 천구백칠십육 년엔 한국의 최영철 감독 그리고 또 미국의 폴 레더 감독이 만든 괴수 영화 아, 킹콩의 대역습이 또 개봉을 했습니다. 근데 뭐 세 영화 모두 흥행에는 실패를 했어요. 그렇지만 서구로의 진출에는 물꼬를 텄다고 할 수가 있겠죠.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이십일은 또 하나의 물꼬가 트입니다. 뭐 기억하시겠지만 이때만 하더라도 일본 문화라고 하면 이른바 이제 외색이라고 하면서 금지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정부가 이제 일본 대중문화 수입을 허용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일본 문화가 본격적으로 들어왔죠. 개방되기 시작한 겁니다. 일 단계로 이제 개방된 것이 이제 영화와 비디오 만화였거든요. 박철수 감독이 이제 연출해서 맡은 가족 시네마, 이게 한국 영화 최초로 이제 일본 현역 배우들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사카 등등등 일본 현지 촬영이 또 이루어진 작품이죠. 또 공포 영화 역사상 최고의 명장면을 만들어냈던 네, 링 기억하시죠? 어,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한일 합작 영화로 다시 한번 만들어집니다.
김동빈 감독이 연출을 했고 배우 신은경 씨가 또 주연을 맡았는데요. 이전의 한일 합작 영화는 이제 일본이 돈 전부 전액 투자하고 한국 감독이 또 기용되는 이런 방식이었는데, 하지만 이 링 같은 경우에는 제작비의 오십 퍼센트만 일본에서 투자를 받아서 제작이 됐다라는 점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 흐름을 타고 이천 년대엔 배우들의 일본 진출도 활발해집니다. 송승헌 씨, 사랑과 영혼을 리메이크한 고스트 출연하면서 큰 흥행을 거뒀죠. 이준기 씨, 첫눈에 출연했습니다. 심지어 싱어송라이터 윤하 씨도 일본 영화에 진출했어요. 정부의 일본 대중문화 수입으로 한일 영화계엔 새 시대가 열리게 된 거죠. 이천 년대엔 아시아 각국이 협력해서 완성하는 공동 제작 영화가 부쩍 증가합니다. 특히 초중반엔 한중 합작 영화가 해외 합작을 이끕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 수교 이루어졌죠. 그 이후에 제작, 제작된 최초의 공동 제작 영화 비천무를 시작으로 뭐 다양한 합, 합작 영화가 세상을 나옵니다. 서극 감독의 칠검은 이 한국의 보람 영화사와 홍콩, 중국 측이 제작비를 삼 등분해서 투자를 하고, 감독은 홍콩, 배우는 한국, 중국, 홍콩, 음악은 일본이 맞는 식으로 협업을, 어, 이뤄냈습니다. 특히 이제 유희강 감독의 데이지, 조동호 감독의 중천, 장진량 감독의 목공은 이 영화는요, 기획과 제작, 캐스팅 등을 한국이 주도적으로 했다는 것에 의미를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장이라고 알려진 미국과의 공동 제작도 이어집니다. 특히 미국과의 공동 협업 중 가장 활발한 분야는 인력 진출이었어요. 나는 비와 함께 간다 에선 이병헌 씨가, 닌자 어쌔신에선 비가 주연급으로 출연을 했죠. 박찬욱 감독의 박쥐, 이 영화는 포커스 피처스가 제작을 했는데요. 한국 영화사가 미국의 스튜디오와 제작비를 오 대 오 동일 지분으로 제작한 첫 사례라고 합니다. 봉준호 감독은 이천십삼 년 다국적 프로젝트 설국열차로 세계적인 감독이 되셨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엔 한국 영화 최대 규모의 제작비가 투입된 한미 합작 영화 옥자가 또 개봉이 됐습니다. 미국과의 공동 제작은 감독 배우들의 인력 진출, 그리고 또 후반 작업 등을 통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또 이루어졌습니다. 공동 제작은 산업적 목적 말고도 이제 국가 간의 문화 교류, 또 소통, 외교적 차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국가들과 합작으로 세계의 무대에서 한국 영화의 인지도가 쑥쑥쑥쑥쑥 올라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한국 영화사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썬킴의 Back to the Movie. 오늘 소개한 영화 중에서 제가 픽한 영화는 경성촬영소의 조일 영화인들의 협업 도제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양주남 감독의 미몽입니다.
미몽은 이천오 년도 중국 전용 자료관에서 발굴되면서 어, 당시 최고 인기 배우이자 북한 인민 배우 문예봉의 데뷔 모습, 그리고 서울 당시 경성 풍경을 살펴보는 것도 영화의 재미 포인트입니다. 문예봉은 일제강점기 영화계에서 일약 스타로 떠오른 뒤에 이제 월북을 해서도 최고 여배우의 지위를 이어간 유명한 배우죠. 거기에 당대 남한 최고의 무용수로 평가받던 조택원이 출연해서 그 춤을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 조선 영화인과 일본 영화인의 협업 체제로 이루어졌던 경성 촬영소의 작품 미몽, 지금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모던걸 모던보이가 경성을 뒤흔들던 천구백삼십 년대
내가 어딜 가?
자유를 갈망하던 한 여인이 있었으니
대파트에 가요.
아이, 뭘 또 사길래 대파대를 간단 말이야.
허영심 가득한 주부 애순이 그 주인공입니다.
한 집안의 주부랍시고 살림살이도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단 말이야.
응. 그럼 살림살이 잘하는 사람하고 사시구려. 나하고 안 살면 그만 아니요?
틈만 나면 백화점에 갈 궁리만 할 뿐 살림에는 영 관심이 없는 그녀.
어머니 어딜 가? 뭐 사러 간다. 나도 가. 안 돼. 나 싫어, 나도 가. 미쳤나? 못 간다면 못 가는 줄 알지.
하나뿐인 딸 정희도 그녀에겐 귀찮은 존재였죠.
계집애가 어딜 따라다녀?
그렇게 가족도 뿌리치고 백화점에 가는데 그곳에서 우연히 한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애순에게 눈을 떼지 못하는 이 남자, 어딘지 수상해 보이는데요. 그럼 그렇지, 애순의 지갑을 노린 강도였습니다.
아이고, 여기다 놨는데 수리 가지고 갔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친절하신 당신이 찾아주셔서.
그런데 지갑을 다시 찾아줬다? 알고 보니 그녀의 마음을 훔치려던 건데요.
왜 그렇게 보세요?
당신이 너무 아름다워서요. 무슨 정치를 집에 돌아오는 어?
좀 전까지 달콤한 말을 들었건만 모진 말로 상처를 주는 그녀의 남편.
당신은 저희 어머니가 아니오?
그럼 내가 무슨 죄 두고 다녔단 말이에요?
무엇이 어째? 너 같은 기집을 누가 데리고 살아? 이혼이나 이혼 나가라!
급기야 이혼을 선언하며 애순을 내쫓으려 합니다.
저희가 불쌍해서 지금까지 참아왔었다.
아버지!
내심 아내가 반성하길 바라지만 애순은 오히려 기다렸다는 듯 집을 나가려 하죠.
그래도 자매한 말이 없이 헤이, 나를 포기하라! 나가! 내 눈에 뵈지 말고!
딸이 붙잡아도 아랑곳하지 않는 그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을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집 떠난 그녀는 곧바로 호텔로 가는데 하필 남편의 친구에게 딱 걸립니다.
누군데?
정희 아버지의 친구요.
애순은 호텔에서 백화점에서 만난 남자 창건과 함께 지내고 있었는데요.
아, 지금 무슨 큰일이 나겠어? 아니, 생겨서 그럼?
아니요.
헤어져 버리니까 속이 다 시원하지? 시원은 하지만 의미 없는 정의가 불쌍하이 그려.
이 사실은 애순의 남편에게 전해지지만 딸이 불쌍할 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애순은 두 다리 쭉 뻗고 자유를 만끽하죠.
어서 오십시오. 그 가방 이리 주십시오.
괜찮아.
그 사이 창건에겐 손님이 찾아오는데 어찌 창건보다 다른 손님에게 더 관심을 보입니다.
돈덩어리다, 돈덩어리야. 좀 거들어 줄 텐가? 염려 말어.
알고 보니 도둑질할 상대를 물색한 건데요. 부잣집 아들인 줄 알았던 창건은 사실 도둑질을 일삼는 강도였습니다.
이제 일어났어?
응.
하지만 그 사실을 애순에겐 숨기고 있었죠.
세탁소지요?
누구 집이?
누구 집은요? 당신 집이지요.
내 집이?
그래요.
당치도 않은 세탁소가 뭐요?
당신 집 전화번호가 공일백이십 번지 아니에요?
그래요.
어저께 보니까 세탁소던데요.
잘못 걸었지 그런 리가 있어.
잘못 걸긴요.
한편 갑작스레 엄마와 헤어진 후 슬픔에 빠져있는 정희, 엄마를 향한 그리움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습니다.
아이고머니나, 아가씨 왜 울어? 응? 날이 어서 오시오.
아빠의 살뜰한 보살핌 속에 지내고 있지만 누구도 엄마의 자리를 대신할 수 없는데요.
여기는 퍽 좋겠어. 밥을 먹는데 어머니하고 한 상에서 먹으니까.
하지만 애순의 마음속에 딸 정희의 자리는 없었습니다. 딸보다는 외간 남자들에게 그 자리를 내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창건에 이어 이번엔 무대 위 무용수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죠. 애순이 공연에 푹 빠진 틈을 타 혼자서 호텔로 돌아온 창건.
나 찾아온 사람 없었어? 응접실에서 기다리십니다.
여보게, 그거 더 돼가나?
곧바로 공범을 만나 다음 범죄를 모의합니다.
내일 밤이다. 알지?
그리고 혼자 남은 애순은 마음껏 한눈을 팔죠.
하루 종일 좀 쉬시면 어때요?
연습을 하는 것이 나의 숙명이야.
한편 속상한 마음 꾹 누르고 학교 수업에 열중하는 정희, 부쩍 늘어난 자동차를 조심하라는 안전교육을 받습니다.
너희들 가운데서 자동차나 전차에 친다면 누가 제일 더러우겠니? 정희야, 대답해봐.
아버지 어머니요.
그렇지.
다음날 무용수에게 특별한 선물이 도착하는데
이거 어제 온 부인이 가져온 거예요.
어제 오신 부인이?
바로 애순이 보낸 꽃다발입니다. 무용수는 적극적인 공세가 부담스럽기만 한데요.
아름다운 꽃에는 가시가 있다.
하지만 애순에게 포기란 없습니다.
좀 그렇게 걸으세요. 아이, 뭘요?
무용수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치장에 나선 그녀.
오늘 가던 데는 선생님의 세상을 안 가져왔어?
안 가져왔는데요?
오늘 밤에 운다고 안 그래서? 좀 물어봐요.
그런데 단골 미용실에서 뜻밖의 사실을 듣게 됩니다.
보통 자금 다 줘봐.
어딘지 익숙한 이 주소, 바로 창건의 집 주소인데요. 세탁소가 아니라던 그의 말은 역시 거짓말이었죠. 자신의 거짓말이 들통난 줄 꿈에도 모른 채 계획대로 공범과 강도질을 벌이는 창건. 무고한 시민을 때려 눕히더니 주머니 두둑하게 채우고 사건 현장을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때마침 호텔로 들어온 애순이 사건 현장에서 그의 흔적을 발견하는데요. 가뜩이나 정체가 의심스러운 마당에 수상한 흔적까지 남기다니 그녀의 의심은 점점 커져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등장에 화들짝 놀라는 창건을 보며 의심은 확신으로 변하게 되죠. 도둑이 제발 저린다더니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는 창건.
애순이!
왜 그러세요? 속이 쓰려서 식사를 주문하는데요.
그럴수록 그녀는 아무것도 모른 척 태연하게 행동하는데요.
여보세요. 저 간단히 먹을 거 안 돼요? 네? 안 돼요.
여보게, 앉아.
불안하긴 공범도 마찬가지.
아니, 들키면 어쩔 텐가?
하지만 창건은 애순을 철석같이 믿는데
애순이는 밀고를 할 그런 여자는 아니야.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하죠. 그녀는 방 밖으로 나가자마자 곧바로 창건을 경찰에 신고합니다. 그렇게 모든 준비를 끝내고 방으로 돌아간 그녀, 이제 경찰이 오기만을 기다리면 되는데
애순이, 여보.
부잣집 아드님이시라면 세탁기 무충에 하숙하고 있을 리야 없겠지요.
당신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분수 없이 호텔에서 버티고 있었어.
그런 수작에 누가 넘어갈 줄 아세요? 그 사정은 경찰서에 나가서 하시지요.
여보, 좀 기다려줘요.
창건이 애원해도 경찰에게 그를 넘겨버립니다.
세 시 오 분 차에 탈 테니 속히 가주세요.
그리고 애순은 홀가분하게 새로운 사랑을 찾아 떠날 준비를 하는데요. 다른 도시로 가는 무용수를 따라가려는 거였죠.
자, 비켜주시오.
돈은 얼마든지 더 드릴 테니 속히 가주세요, 네?
그를 놓칠세라 기사를 재촉하는 그녀.
이 규칙 위반인데요. 그리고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합니까?
사고가 나긴요. 저 염려 말고 빨리 좀 가주세요, 네? 아이고, 하나 차가 떠나네. 아이, 어쩌나.
결국 기차를 따라잡기 위해 빠르게 달리다가 그만 사람을 치는 교통사고를 내게 됩니다. 그런데 사고로 다친 사람은 다름 아닌 애순의 딸 정희였는데요.
정희야, 정신 차리라.
많이 다치긴 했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어디 가지 마라. 그래.
자, 안심하시죠.
아픈 와중에도 자신을 반기는 딸의 모습에 복잡한 심경이 드는 애순.
어머니. 정희야.
사랑에 눈이 멀어 소중한 딸을 다치게 한 자신이 원망스러운데요.
덜 아파.
하마터면 딸을 잃을 뻔한 아찔한 상황. 애순은 죄책감에 괴로워하다 결국 독약을 들이킵니다. 스스로에게 벌을 주기로 한 건데요.
뭘 먹었어? 아니다.
그 사이 딸의 사고 소식에 분노를 감추지 못한 아빠는 직접 애순을 처단하려 하죠. 하지만 그녀는 이미 죽음을 맞이한 후였습니다.
어머니,
이를 알지 못하는 딸 정희는 하염없이 엄마를 부릅니다.
어머니.
달콤한 꿈을 꾸려던 한 여인의 비참한 최후를 그린 영화 미몽이었습니다.
요즘 그야말로 한국과 일본 양국의 콘텐츠가 대세지 않습니까? 일본에서는 연진아, 넌 끝이야, 더 글로리 등 한국 드라마가 넷플릭스 일 위를 또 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또 일본 골든디스크 사관왕에 또 올랐죠. 한국에서는 왼손은 거들 뿐이야, 더 퍼스트 슬램덩크, 팅! 스즈메 문단속 등 일본 애니메이션의 영화관 박스오피스 상위권을 또 차지할 만큼 인기를 끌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도 한일 양국의 문화교류 협력 증진을 위해서 한일 미래 문화 동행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다양한 분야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일 문화장관 셔틀 외교를 또 추진해가지고 정부와 민관의 문화, 체육, 관광 등 다양한 교류, 협력 사업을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한미 동맹 칠십 주년을 계기로 한국과 미국 간의 문화, 콘텐츠 분야의 교류도 대폭 확대될 전망인데요. 어, 그룹 방탄소년단의 빌보드 뮤직 어워드 수상, 블랙핑크 등 케이팝 그룹의 빌보드 차트 점령까지 K컬처의 반응이 뜨겁잖아요. 그래서 문체부는 워싱턴과 엘에이, 또 뉴욕 등 그 미국 현지에서 양국 간 문화 교류를 추진하면서 한미 문화 교류를 더욱더 공고히 할 거라고 합니다. 어, 정부의 이 같은 다양한 문화 교류 정책이 경쟁과 협력의 시너지를 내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영화와 역사가 만난 Back to the movie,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화, 더 흥미진진한 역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